압도적으로 거의 배 가까이보다 이겨버린 모습을 보고 나서 그 이상한 생각이 든대요. 자, 큰 차원에서 보자면 선거에만 이긴다는 생각이 아니라 앞으로는 시간이 가면 갈수록 좋은 정책 개발해서 국가 발전시켜야겠다 하는 생각으로 합의들이 이루어질 거 아니거든요. 이번에는 보자면 전부 이전 특구에다가 수단 방법을 안 가지고 아주 저질적인 방법들만 너무 썼지만 그것은 시간이 가면 갈수록 또 선거를 거쳐하기 때문에 바로 반성, 비판 내지 새로운 대안이 나올 수 있는 것이 아니냐 생각이 들어서 이대로 가면 국가로 와서 괜찮아지겠구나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. 그래서 특히 어제 저녁에 오늘 아침에까지 그 신문에 나오고 뉴스에서 보도된 거 보고 나서는 처음에는 바로 이제 아, 우리나라 달라져 버렸구나 생각했는데 그런데도 그 다음 문제가 바로 뭐냐면 다음에 2년 후에 있을 정권 교체, 정권 평가 문제하고 바로 연결되잖아요. 그 자연히 그 이번에 어떻게 선거에 이길 것이냐 문제만이 아니라 다시 말하자면 국민들의 지지를 받아야 한다는 그 발전에서 국민들을 위해서 나라를 위해서 뭘 할 것이냐 하는 문제로 본연의 모습으로 시간이 가면 돌아갈 것이 아니냐. 큰 차원에서 그렇게 생각해 보자면 우선 누가 이기고 지고가 문제가 아니다. 그래서 처음엔 신문 보고 있다가 어제 저녁에 그 전부 보도된 거 보고 이런 큰일 났구나 처음에 그 생각하다가 딱 머리에 떠오르는 것이 뭐냐면 삼국지 문자로 그 전쟁에 이기고 지고 한 것은 김 선생 뭐요? 전쟁에 이기고 지고 한 것은 병가지상사요. 여당 있고 야당 있으면 언제든지 이기고 지고 해서 이겼냐 누가 이겼냐 졌냐 문제가 아니라 진 사람이 뭘 어떻게 하자고 해서 이길 준비를 하느냐, 이긴 사람이 아만에 빠졌다가 더 잘하려고 할 것이냐, 그 문제가 지난번에 삼국지에서 우리가 봤던 뭐요? 나라 원수에 관한 얘기, 구정론, 구국론이 그 대목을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우선 문제 갖고 이거 지고 한 문제를 볼 것이 아니라 근본적으로는 근본 자리가 무엇이냐 한 문제로 돌아와야 할 것이다. 적어도 오늘 지금쯤 되다면 오늘 사설에도 그 내용으로 써야 할 거 아니에요. 근데 근본 문제는 무엇이냐? 국가와 민족을 위해서 혹은 자기 소임을 위해서 우선 자기의 대권 이 승리에 이겨갖고 하는 것 본전 빼려고 한 것이 아니라 본래 모습으로 돌아가야 한다는 얘기가 분명히 사설에 나와야 하는데 이놈 사살해도 한 놈 새끼도 그 대목을 핵심을 지적하고 설명한 놈이 없어. 그래서 어떻게 보자면 한 놈이 아니라 나 있긴 있겠지만 이건 아직 졸개들이 정치를 감치싸움만 갖고 하고 자빠졌구나. 그런 생각이 들어서 그 시간이 가면 본연의 모습으로 돌아야 할 것이 아니겠냐 그런 생각을 하게 됐답니다. 예.
네, 알겠습니다.
아니 5분이나 남았어?